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아름답게 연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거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민들을 굽어 살피시는도다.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시는 이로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로다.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샬롬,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날씨가 또 추워졌죠? 요새 기침 소리가 많이 들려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모두 감기 조심하시고 영과 육이 건강하길 소망합니다. 자, 이제 나랏밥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시편 33편입니다. 33편은 다른 시편들처럼 어떤 특정한 사건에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개인 기도나 찬송이라기보다는 이 공동체적인 기도와 찬송의 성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명절 때 불려진 찬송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33편 1절의 내용이 32편의 이 마지막 절인 11절과 거의 비슷한 것으로 보아 이 두 시가 본래 하나의 시편이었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죠. 그럼 시편 32편은 어떤 내용이었나요? 기억나시나요? 용서받은 기쁨을 노래했죠. 따라서 용서받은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임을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33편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33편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시입니다. 먼저 1절을 보세요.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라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의인과 정직한 자는 착한 사람이나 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그 뜻에 따라 살려고 하는 모든 성도를 가리킵니다. 여러분들처럼요. 그런데 즐거워하라 라는 구절에 집중해 보세요. 여기서 즐거워하라는요, 본래 큰 소리로 외치거나 너무나 기뻐서 함성을 지른다는 뜻이에요. 마치 국가대표 축구 경기에서 골을 넣었을 때 와! 함성을 지르거나 콘서트 현장에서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고 그 뜻에 맞게 살려고 하는 모든 성도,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 새롭게 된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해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함성을 지르며 찬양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예배 태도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나는 과연 하나님을 이렇게 예배하고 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에 대해 큰 소리로 외치고 마음 다해 기뻐하고 있나? 어제 여러분들의 예배는 어땠나요? 하나님을 향해 큰 소리로 찬양했나요? 구원의 기쁨으로 함성을 지르셨나요?
자, 이제 4절부터 우리의 찬양의 대상이신 하나님의 성품과 하신 일을 노래하는데요. 먼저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늘을 지으시고 입김으로 별을 만드셨습니다. 주님은 바닷물을 모으셨고 그 깊은 바닷물을 창고 속에 넣어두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0절부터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의 계획을 흩으시고 민족들의 사상을 쓸모없게 만드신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하며 하나님 마음에 품으신 뜻은 대대로 끊어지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살피십니다. 14절 하나님은 땅 위에 사는 사람을 지켜보시며 15절 사람의 마음을 지으시고 사람의 행위를 다 아신다고 노래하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17절 보세요. 나라를 구하는 것은 군마가 아니고 사람의 목숨을 구하는 건 많은 군대가 아니라고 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죽은 자리에서 건져내시고 굶주릴 때에 살려주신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고요? 8절 온 땅아 주님을 두려워하라. 세상 모든 사람들아 주님을 경외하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의 일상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일이 걱정되기도 한숨이 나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그 거룩한 이름을 의지하며 그분 때문에 기뻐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분께서 베푸신 한결같은 사랑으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찬양하는 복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자! 찬양 한 스푼 나랏밥입니다.
아침 햇살 가득 주님을 느끼네. 저녁 노을 속에 주님을 만나네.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나의 하나님, 내 삶의 이유 되시네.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노래하리. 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변함없는 나의 노래 주께 드리리.
주를 예배할 때 그 숨결 느끼네.
말씀 속에 진리 되신 주 만나네. Yeah.
주는 나의 기쁨 참 소망 위로 되시니 찬양의 이유 되시네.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노래하리. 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변함없는 나의 노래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노래하리. 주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 모든 삶 주님으로 인해 변함없는 나의 노래 주께 드리리.